네, 오늘은 제가 레슨을 할 때 처음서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말고 만약에 제가 포핸드나 아니면 백핸드를 교정을 할 때 그립을 어떻게 교정을 해드리는지, 왜 교정을 해드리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처음에 레슨을 오시면은, 제 레슨에 오시면은 제가 스윙을 보고 그리고 천천히 치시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제가 그립부터 제일 먼저 확인을 해요. 그러니까 공 치기 전에 그립을 확인하는 것보다 몇 번 공을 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그립을 확인해 드리는데, 그립을 확인하고 아, 어떤 그립으로 어떻게 스윙을 하고 계시는구나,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생각하고 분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스윙을 어떻게 하면 더 잘 고쳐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지금 제일 큰 문제점이 무엇인가 생각을 한 다음에 그 제일 큰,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제일 큰 요인을 고쳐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제가 딱 짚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경우는 이렇게 그럴 때도 있지만 항상 그렇진 않아요. 이렇게 주변을 맴돌다가 레슨을 몇 번 받으시다가 서로 그거를 찾아가는 거죠. 근데 제가 거의 제일 먼저 확인하는 거는 그립이지만 제가 또 제일 마지막에 막 바꾸는 것도 그립이에요. 여러 가지 그 동작을 해보고 그 다음에 포핸드나 백핸드가 움직임이 좋아지고 그 효율성이 올라간다면은 그때는 제가 그대로 이제 그냥 치고 그립을 새로 바꾸는 게 아니라 약간 스윙을 적응하게 해드리는데, 그리고 몸의 움직임을요. 내가 움직이고 있는 상태가 너무 굳어있는 상태가 이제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립을 바꿔야 되는 경우가 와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제가 예전에도 그립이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얘기를 했었지만 그 그립에 따라서 내가 세미 웨스턴을 잡고 있으면은 살짝 내 상체가 뒤로 기울고 약간 이렇게 들면서 치는 거랑 달라요. 아직 그 영상을 제가 올렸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상체를 들면서 치는 거랑은 달라요. 그러면서 내가 이런 식으로 약간 그 상체가 살짝 뒤로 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치면은 세미 웨스턴을 잡고도 이런 식으로 면이 잘 살죠. 이렇게 면이 잘 사는데 내가 만약에 이스턴을 잡고 있으면은 내가 이스턴을 잡은 상태에서 자꾸 그 뻥샷이 나오고 약간 자꾸 그 베이스라인 아웃이 되신다면은 살짝 더 돌린다거나 해야 되는데, 특히 왜 돌려야 되냐면은 왜 이스턴 그립으로 치시면서 이렇게 뒤로 상체가 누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사람이 공을 치거나 아니면은 뭐 스윙을 하거나 힘을 내는 방향이 약간 이런 식으로 내가 아래에서 위로 힘을 줄 수 있어야지, 그래야지 내가 뭐 멀리 칠 수 있고 힘을 제대로 줄 수 있고 받쳐놓고 쳐야지 이제 힘이 제대로 나오는데, 내가 상체가 앞으로 쏠리게 되면은 힘이 안 나기 때문에 자꾸 이제 상체가 살짝씩 살짝씩 뒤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턴 그립을 잡고서는 내가 뒤로 이런 식으로 세게 치면서 이거를 손목을 닫지 못하면은 그때는 이제 공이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면보다는 여기 어깨 각도예요. 어깨 각도가 너무 들어가 있느냐 아니면은 이렇게 뒤로 기울어 있느냐, 약간 그 상태를 보면서 아, 이분은 상체가 뒤로 가면서 그렇게 치시는 분이라서 오히려 이스턴을 잡으면 안 되고 조금 더 닫아야 되는구나, 아니면 반대로 자꾸 상체가 들어가려고 그러면서 치는데 너무 면이 닫혀 있으면은 그때는 또 이스턴 쪽으로 돌려드리는 거죠. 똑같아요. 백핸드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라켓을 빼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 왼쪽 어깨가 많이 올라가신 분들이 계세요. 저도 살짝 올라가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왼쪽 어깨가 살짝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스턴 쪽이 더 편한 분들이 계시고, 오히려 내가 이런 식으로 누우면서 이렇게 쳐야지 내가 면이 잘 만들어지신 분이 계시는데, 사실 어느 게 더 편하다고는 말해드릴 수가 없어요. 지금 영상에서는 제가 그거를 시행착오를 해야 되고, 그 선수하고, 그리고 어떤 움직임이 더 편하신지, 그리고 그냥 공 치는 것만 편한 게 아니라 움직이면서도 얼마나 편한지를 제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를 그립으로 교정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몸의 움직임으로 교정을 해야 될지 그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영상에서는 제가 알려드리기 어렵지만, 일단은 그립을 바꾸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깨 각도와 골반 각도가 뒤로 누워 있느냐 아니면은 앞으로 쏠려 있느냐에 따라서 그 각도에 따라서 그립을 조금씩 바꿔드리려고 해요. 이스턴 쪽으로 가셨으면은 내가 상체가 살짝 더 앞으로 가도 되는데, 세미 웨스턴이나 웨스턴 쪽으로 가면 자꾸 더 누우면서 상체가 뒤로 가면서 쳐야 되는데, 반대로 앞으로 가면서 치게 되면은 그걸 이제 교정을 해드리죠. 그러니까 사실 옳고 그름이, 그러니까 틀린 거는 없고, 약간 그 사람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쳐야지 밸런스를 어떻게 맞춰줘야지 이 사람이 편하게 잘 칠 수 있을까, 그거를 생각하고 그거를 이제 서로 이제 맞춰가는 거기 때문에 답이 이겁니다 라고 얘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오늘은 제가 그립을 언제 어떻게 어느 상황에서 제가 바꾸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